양현석 전 YG엔터테인먼트 대표가 성접대 의혹 사건에 휘말린 가운데 해당 사건의 공소시효가 한 달밖에 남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이제서야 양현석에 대한 소환 조사를 검토 중에 있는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18일 경찰에 따르면 서울지방경찰청 광역수사대는 최근 정마담으로 불리는 유흥업소 관계자 A씨를 참고인 신분으로 불러 조사했습니다. 지난 2014년 7월 양현석 전 대표가 외국인 재력가를 위해 마련한 접대 자리에 10여 명의 여성을 동원한 의혹을 받고 있는 인물인데요. 앞서 MBC 탐사보도 프로그램 스트레이트는 양 전 대표가 A씨를 통해 유흥업소 여성들을 다수 동원했고 성매매로 이어졌다는 의혹을 제기했었죠. A씨는 경찰 조사에서 술자리에 간 것은 맞지만 성접대는 없었다며 혐의를 전면 부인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경찰은 당시 접대 자리에 동원된 여성들을 확인한 뒤 추가로 이들을 불러 조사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경찰이 양 전 대표에 대한 소환 조사 역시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다만 공소시효 완료가 한 달밖에 남지 않은 것으로 전해져 해당 사건의 총체적인 규명이 되는데 걸림돌이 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경찰 관계자는 해당 시점은 어디까지나 언론 보도에 따른 것일 뿐 정확한 범행 시점은 수사가 더 진행돼봐야 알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언론 보도를 통해 알려진 내용의 사실 여부를 신속하게 살펴보는 게 우선이라는 경찰. 그러나 스트레이트 방송이 나간 지 한 달여가 다 돼가도록 관련 핵심 인물들에 대한 소환 조사를 하지 않았던 경찰에 대해 일부 네티즌들은 비난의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요. 여기에 YG 소속 연예인들의 잇따른 마약 투약 의혹과 소속사 차원에서 이를 무마하기 위해 위압을 행사했다는 의혹까지 나오면서 양 전 대표를 향한 비판 여론이 거셉니다. 이 또한 경찰은 경기남부경찰청의 수사 전담팀을 꾸려 수사에 나선 상황인데요. 지난 2016년 BI가 마약 구매와 투약 의혹에도 경찰 조사조차 받지 않았던 배경에 양 전 대표의 역할이 있었는지 주목되는 상황. 양 전 대표는 사실상 모든 의혹을 부인한 상황입니다. 여러 논란에 양 전 대표는 지난 14일 사내 모든 직책에서 사퇴했죠. 회사 경영을 맡았던 그의 동생 양민석 YG 대표도 자리에서 물러났는데요. 경영 일선에선 물러났다 하더라도 대주주로서 이들의 입김이 여전히 YG엔터테인먼트에 작용한다는 점에서 대중들은 회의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각에선 YG 불매운동까지 펼쳐지는 등 여론은 걷잡을 수 없이 악화되고 있는 것만은 분명한데요. 양현석 전 대표의 주장대로 모든 의혹을 해소할 수 있을지 향후 경찰 수사 결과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케이스타뉴스 안지선입니다.